안녕하세요, 연시입니다. 여기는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룩이에요. 고프로를 결국 못 사고 해결 못하고 그래도 몸은 좀 나아져갖고 항구로 와서 여기서 배를 타고 방가이 케플라운이라는 곳으로 넘어갈 거예요. 거긴 제가 원래 있던 방가이 라우트는 아니고 또 다른 섬이에요. 제가 지금 이 루욱에서 저 스쿠터를 빌렸거든요. 요거를 가지고 같이 배를 타고 네, 케플라운으로 넘어갈 겁니다. 방가이 라우트랑은 다르게 방가이 케플라운은 매일매일 출발하는 배가 있대요. 오후 2시에 출발한다고 한 1시간 전쯤에 와갖고 티켓 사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54. 오케이.
Yeah, this is your number C. Name the booth is Puspitasari.
오케이. Terima kasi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다시 스쿠터를 <laughs> 배에다 실읍시다. 예, 네. 모터. 예. 제 스쿠터에서 뭐 하세요? <laughs> What are you doing now? 아, 끌고 가주시네. <laughs> 제가 몰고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제 스쿠터를 안에까지 몰고 가주십니다. 아, 저 먼저 가시네. 안녕, 내 스쿠터. 야, Back, ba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절로 올라가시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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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여기 타면 되나 봐요. 방가이 라우트에서 올 때 있던 배보다 더 규모가 작아요. 이 지금 천장에 제 머리가 닿을 것 같아. 아이고야. 아, 오, 여기 매트리스도 있네. 70? 예. Terima kasih. Satu tiga tiga. 네, 그게 101, 133번이 제 좌석인데 여기래요. 아, 저 아래층인 줄 알았는데. 아, here. Terima kasih. 여기래요. 아, 여기 밑에 번호가 있구나. 지난번에 방가이 라우트에서 방을 빌렸었잖아요. 그 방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꾸부정하게 <laughs> 있어야 돼요. 어깨를 못 펴. 피면 뒤에 머리가 지금 다. <laughs> 그냥 아래쪽에다가 박아놓고 저는 그냥 위에 앉아 있어야겠어요. 아이고. 2시간이면 항구에 도착하거든요. 여기 앉아있으면 될 것 같아요. 몸도 오늘은 개하나 상태 많이 좋아졌습니다. 가자. 2시에 출발하는 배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이 2시 20분이거든요. 조금 늦게 출발하긴 해도 네, 갑니다. 딱 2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제 스쿠터 여기 잘 있네요. 요건 어떻게 내리나? 앞에 내려가갖고 물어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 윗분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건지. Outside? 아, 오케이. Terima kasih. 보자. 내립시다. 어우, 사람 많다.
10, kapal punya 70.
Oh, berarti 140.
Iya.
Seratus empat puluh.
Iya.
지금 보니까 실을 때 7만 루피하고 내릴 때 돈이 따로 드나 봐요. 다른 분들 뭐 짐 내리고 하는 동안에 여기서 그냥 기다려야 되나 보더라고요. 언제 내리지? <laughs> 그리고 여기를 어떻게 내리지? 아까는 부둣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막 사람들이 들어 올렸는데 지금은 어떻게 할지 전혀 모르겠어요. 나오는 구멍이 있나? 여기 중간에 구멍이 뚫리더니 저쪽으로 나오고 있어요. 아이고.
오,
Very heavy, huh? Very heavy.
우와.
Oh, we already paid once. Yeah, itu. We pay. We pay. Yeah, but I already paid once. Yeah. Two times. Yeah. Two times.
Another woman said to me, we have to pay two times. Yeah.
You give me 50.
아따, 내려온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예, terima kasih. 여기서 룩바넨땡이라는 마을로 갈 거예요. 한 1시간 정도 아마 달려야 될 거예요. 여기 지도로는 40분 정도 나오는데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가는 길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차도 별로 없고요. 아스팔트로 잘 닦여진 길 쭉 가면 돼요. 근데 이게 오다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이거를 여기 오시는 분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갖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패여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는 지금 좀 양호한 편인데 저처럼 이렇게 뒤에 무거운 짐 메고 스쿠터 가벼운 거 타고 오시는 분들은 미끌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와, 저 지금 핸들 꽉 잡고 가고 있어요. 와, 뭐 아무것도 안 보여. 와, 아, 죽겠다. 여기가 제가 방가이 케플라운에서 묵을 홈스테이 방이에요. 침대 큰 거 하나랑 선풍기 끝. 여기가 이제 같이 쓰는 거실이고요. 여긴 각자 방이 있어요. 그리고 쭉 들어가면 여기가 화장실. 저도 여기 안까지는 처음 들어보네. 여기 변기 있네. 여기 있고 여기 샤워기 있고요. 공용 화장실 쓰고 방 하나에 세끼 밥을 차려주시는 거에서 37만 루피아예요. 되게 비싼데 여기가 파이수폭 호수에서 엄청 가까워요. 걸어서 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침입니다. 와, 어제 저녁에는 여기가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였었는데 바로 이렇게 예쁜 바다예요. 이게 이제 아침으로 나온 도넛이에요. 응, 코코넛이라 그러는데 저 코코넛을 palm sugar에 절인 건가 봐. 뭘 먹든 이 앞에 바다 보면서 먹으니까 좋다. 산책 삼아서 바로 파이수폭 호수에 갈 수 있거든요. 그 아름답다는 호수 바로 한번 가볼게요. 파이수폭 호수는 이 섬에 안 머물고 저 루욱 같은 데서 스피드보트를 타고 오는 경우도 많대요. 스피드보트 타고 와서 이렇게 보고 후루룩 다 본 다음에 그러고 돌아가는. 그러다 보니까 오전 한 11시 고 전후로 해갖고 사람들이 도착하니까 빨리 일찍 가갖고서는 보는 게 좋다고 숙소 주인분도 그러시고 여기 저보다 먼저 와 있던 여행자분도 그렇게 말씀하셔서 밥 먹고 지금 바로 튀어나왔습니다. 파이수폭! 야! Jalan jalan! 오케이. 되게 조용해요. 조용한 마을이에요.
이렇게 길 가다가 슝 이렇게 입구가 있어요. Wow. 야, 길 되게 잘 돼 있다. 숲으로 들어가요. 저 사이로 물이 보인다. 대충 봐도 에메랄드색 물이 보여요. 여긴가 보다. 어, hello. <laughs> 어제 항구에서 봤던 분들이 여기 계시네요. 색깔 봐. <laughs> Hello. 너무 예쁘다. 와. 야, 여기 호숫가를 따라서 걷기 굉장히 쉽게 되어 있어요. 그냥 산책을 할 수도 있고 바로 점프를 해서 뛰어들 수도 있다. 아, 물이 이렇게 맑을 수가 없어. 어떻게 물이 이렇게 맑지? 물이 너무 예뻐갖고 계속 안에서 돌아다니면서 수영했거든요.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 가서 쉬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보트를 작은 거 큰 거 빌려주세요. 가격을 제가 지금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물어보고 저도 노 좀 저으면서 이 물색 좀 보고 그러고 좀 쉬려고요. Yeah, small. Small 50. 50,000. Is it hard to... Is it okay?
Yeah. Don't worry, don't worry. Have you dived?
Yeah.
Yeah, good.
Yeah, very good.
Oh, I want to do it as well, but not sure if I can.
You can... Okay. 저희 숙소에 같이 머무시는 분인데, hello. 이거 이렇게 다 쉬셨어요.
Hey.
스쿠터, motorbike 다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This road is very hard, right?
Yeah, super hard. There was like a hole.
Super hard. 어?
I put the bike on the hole and fell. Yeah, from inside.
Okay. Good. Hello. <laughs> 물을 퍼주고 계십니다. 나 이거 괜찮겠지? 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곤장 내려칠 때 쓰는 것 같아요. 왕. 야. 야. 저 앞으로까지 가고 싶은데 앞으로 안 가죠. 배가 계속 돌아. 이 앞으로. 반대로 간다. 안 돼, 왜 이렇게 가지? <laughs> 잠깐만. 야, 이게 또 수영할 때랑 다른 맛이야. 아주 깨끗한 물에다가 살짝 푸른색 물감 탄 그런, 아, 장난 아니에요. 자자자자, 저쪽으로 가자. Go go 정글로. 오, 너무 좋다. 이 파이수폭의 이름에 유래가 있대요. 여기가 이제 파이수폭이 검은 물이라는 뜻인데 원래 이제 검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웬 그 나무가 하나 뚝 떨어져 갖고서 가라앉았는데 그 나무가 썩지를 않고 그대로 있고 그러면서 이 물이 엄청 맑아졌다는 거죠. 사람들이 이제 아, 이게 뭐 신성하다 이렇게 말을 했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주 맑은 물이 되었다. 물이 너무 맑아서 무서울 지경이에요. 와. 오.
보트도 타고 재밌게 놀았어요. 근데 그러고 나니까 살짝 해가 조금 사라졌어. 이 동네에서 머물면요, 좀 웬만한 포인트들은 걸어서 다 갈 수 있어요. 가다가 옆길로 샜습니다. 어디로? 제 홈스테이로. <laughs> 목도 마르고 배도 고파서 물 마시고 뭐 좀 먹고 가려고요. 어머, 여기 닭도 있고 저기 바로 바다 보이고 여기가 제 홈스테이. 그냥 지나칠 뻔했네. 바로 앞에 해피가 계세요.
Hello.
Hello, Happy. Can I eat some food now?
Yeah.
Yeah, mi goreng or
Telur goreng, omelette. Omelette with rice.
yeah, with rice. Yeah. 호다닥 밥 먹고 빨리 나가야지 했는데 갑자기 비가 내려요. 제가 집 들어온 지 한 3분 지났거든요? 갑자기 비가 내려요. 일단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Yeah, I don't like it. <laughs> 오늘의 점심 아까 오믈렛하고 네, 미고랭 주신다 그랬고 밥도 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간단히 또 다 같이 둘러 앉아서 바다를 보면서 먹습니다. 엄청 퍼부을 때보단 나은데 그래도 금방 그치네요. 이거 빨리 먹고 나가야겠어. 국수로 맛만 보고 싶은데 국수가 붙어있어.
It's okay, we will eat there. No worries.
아, 오케이. <laughs>
<laughs> Just making this fun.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파탕고 스프링 베스 여기 왔어요. 되게 어둡다. 아, 저쪽으로 가면 바다로 나가는 것 같아요. 오, 물 차갑다. 물 차가워. 한번 저 안까지 들어가 볼까요? 배인데까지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Yeah.
발은 당연히 안 닿고요.
Again, yeah.
바닷물이야. <laughs> 여기서 놀다가 아까 잠깐 어떤 한 친구를 만났거든요. Hello. 아, 이 친구들이 저한테 코코넛을 하나 준다 그래가지고 와, thank you. Over there.
Yeah.
Okay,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My name is Etin.
아, 에틴, is that your knife?
Yeah.
와, 저런 무지막지한 칼을. 오.
Ini kan, tapi cuma Bella.
이거 그늘에 모여 앉아가지고 자, 코코넛 자르자. 아이고야. 이거 애들이 나보다 더 잘해.
Jangan ketawa, Sofi.
다 작살을 내네. 와! <laughs>
Nggak punya.
우리 인도네시아에서 코코넛 원 없이 마셔요.
Nggak punya. Oke, situ, situ. Awas tenang.
오, 오, 날카로워.
Tajam.
내가 이거 100번 두드려서 내가 하고 말겠다. Just moment.
Oke.
<laughs> 2시간 뒤에 먹겠다.
Hati-hati.
Hati-hati.
Ya, hati-hati.
Hati-hati. <laughs> 잠깐. Hati-hati 하라니까.
Nggak bukan.
와, 다 됐어요. 준비됐어. 자, 마시다. Let's go.
열심히 칼질한 다음에 <laughs> 먹는 코코넛 맛. 이파나, what are you doing? 이파나가 코코넛을 죽이고 있습니다.
Putar lagi belakang begitu, baru potong lagi tuh tahu. Oh, ini maklum manusia.
아, 아이고야. <laughs> 이파나, 이파나, 내가 더 못 죽이는 것 같아. 멋있는 해변이 또 이 스쿠터 타고 15분 거리에 있어갖고 가는 길이에요. 길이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해요. 같은 그 숙소에 머무는 다른 여행자가 오토바이 타다 다친 거 보고 진짜 조심해서 다니고 있어요. 포장이 안 돼도 이 정도면 엄청 평평해. 아주 좋아. 아이고. 주차비가 5,000 루피아래요. 주차비를 아주 꼬박꼬박 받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가 해변. 오늘 하루 종일 여기저기서 계속 수영하고 못 말리고 수영하고 이래가지고 여기서는 수영을 안 할 것 같은데 여긴 그냥 이렇게 좀 걷고 싶네요. 여기 이렇게 딱 발 담그면서 산책하기 좋아요. 다들 저 마을에 몰려 있어서 이쪽엔 사람이 별로 없네. 아씨, 지금 결국 넘어졌어요. 이거 봐. 지금 오른쪽으로 넘어져가지고 아우, 손잡이 난리 났다 이거. 지금 보이세요? 이 길? 여기 엄청 미끄러운데 와야. 지금 어디 막 부러진 건 아닌데 엄청 쓰라리고, 조심한다고 했는데 이거 너무 미끄러웠어요. 여기 속도 낸 것도 아니거든요? 진짜 천천히 왔는데 훅 미끌렸어요. 여기서. 포장도로 좀 깔아주세요. 여기 진짜 대충 닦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엄청 쓰라리고 멍들었다. Hello. Yeah, I sleep here. 예, terima kasih. <laughs> 아파. 마을에 도착을 했어요. 이 지금 넝마가 된 저의 지금 이 옷, 네. 이 동네 분들이 제가 여기서 확인하고 있으니까 막 뭐 긁혔냐, 괜찮냐 그러시더라고요. 안 괜찮아요. 너무 아파요. 이 와중에 지금 기름이 좀 깜빡이는 것 같아갖고 들어가서 약 바르기 전에 기름 넣고 좀 들어가려고. 아이 진짜. 이게 기름이에요. 이거 뭐 어디 그 마녀의 약 같은 거 아니에요. 기름이에요. Bensin. 예.
Ah,
Berapa?
13.000.
13.000.
Iya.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병에 넣어갖고서는 기름이 있어요. <laughs> 제가 이걸 처음 보고서는 이거 음료수인가 했거든요. Not juice, not minum.
Oh, tidak, no, not juice.
<laughs> 아니 이게 for motorbike.
No, not juice. Ini for motorik. For motorik ya.
저는 왜 이거 녹색인가 했거든요.
Iya. China, China, or Hong Kong, Hong Kong, Korea.
No, dari Korea.
Wow, Korea.
Dari Korea.
Wow, I like it, Korea.
어? 오, yeah.
Ah,
<laughs> 아, 근데 룩 돌아가서 또 오토바이 타긴 탈 건데 아직 더 돌아다닐 데가 있거든요. 아유, 똑같다 진짜. 그리고 이 손바닥이 점점 붓고 있어. 일단은 조심히 지금 많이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이씨, 욕 나와, 씨.
How was the beach?
Beach is nice, but I sleep on the road.
You slipped?
Yeah, also. <laughs> Yeah.
You fell? Oh no.
Ah. On the road there is some hole. Yeah, me too. <laughs> 이 숙소에 다친 사람만 3명이에요, 지금. 아, 여기 너무 아파. 아, 그냥, 으아, 아프겠다. 또 다쳤지만 저녁은 먹어야죠. 여기 다 같이 앉아서 저녁을 먹습니다. 네, 손가락만한 바나나, <laughs> 이 자궁, 생선구이와 나물들 다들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Ouais, non, mais alors ça, mais j'en mangerai pas non plus tous les jours.
From Christmas Day.
없어.
We have more bananas here.
와, yeah, more banana.
<laughs> Sorry, I.
그리고 주인분이 교회를 다니셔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뭐 하냐고 지금 그 얘기 듣고 있었어요.
And eat together. Yeah, the Christmas tree with fruit.
망고.
Oh, I love mango.
<laughs> Is that real mango?
Yeah.
Ah oui,
Small but
Yeah.
yeah. Just one bite, <laughs> one banana, one bite.
We eat two plates of bananas. <laughs>
Yeah.
뽁, 냠.
3, 4, 5, 6.
Not eight, not maybe six. 너무 많아, 너무 많이 먹었어.
Bien, si t'as de la biliaire, ouais, bien sûr, c'est les gros poissons.
C'est les Cardassiens en fait.
어머.
Tu veux être baigner, Mila?
저기다가 남은 음식을 물고기 먹으라고 주시네요.
Et tu les vois tous, hein.
그러면 밑에서 뭐가 이렇게 뭐 첨방첨방 거리면서 애들이 막 먹어.
Je les vois en train de m'attaquer.
Ah ouais, non, mais c'est pas des piscines.
와, 천연 음식물 쓰레기통. 아이고, I'm sorry. <laughs> 포비돈이라고 적혀있네요.
Yeah, go.
포비돈. 아, 빨간 약.
Betadine for everybody.
<laughs> That's our beer.
<laughs>
Yeah.
<laughs>
오늘은 또 요 아름다운 마을을 떠난 날입니다. 진짜 주변에 어딜 둘러봐도 예쁜 바다였던데 이제 가요. 일주일에 2번, 화요일 그리고 금요일 이렇게 이 마을에서 바로 루까지 출발한 배가 있거든요. 그거 타고 가려고, 네, 지금 이제 아침에 7시 배 타려고 요 조그만한 항구 앞에 와 있습니다. 가려고 하는데 같이 코코넛 먹었던 에티랑 이파나 만났어요. 안녕. 갈 때 역시 이 스쿠터를 여기다 실어야 돼요. 보니까 저렇게 실려있네. 난 볼 때마다 진짜 wow. 제 스쿠터 그냥 안에 실려서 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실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끈으로 고정돼요. Wow. 배 무사히 탔습니다. 여기는 조그만한 배라 가지고 따로 뭐 앞에서 티켓을 끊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일단 타서 돈 낸다 이런 방식이에요.